비오는 날 빗소리를 들으면서 황토길을 맨발로 걸으면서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내딜 때의 서늘한 느낌을 지그시 느껴보기 바랍니다. 한 발, 한 발 빗소리를 들으면서 맨발 걷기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웅덩이에 발을 그대로 담가 봅니다. 발 가운데 아치와 발가락 하나하나가 물에 젖어듦을 느껴봅니다. 발바닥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그대로 걸어갑니다. 겨울을 재촉하는 늦가을의 비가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마음이 허전하거나 헛헛하거나 아쉬움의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비오는 날 황토길을 맨발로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발 한 발 내디디면서 마음을 오로지 발바닥 느낌에 내려놓기 바랍니다. 어떤 생각이나 자꾸만 어떤 영상들이 떠오른다 해도 다시 발바닥 느낌 하나에 마음을 모아봅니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지그시 발바닥을 눌러준다는 마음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느낌, 느낌, 느낌. 발바닥에 차갑고 딱딱한 느낌, 물렁물렁거리는 느낌, 질퍽질퍽거리는 그 느낌 하나에 마음을 실어봅니다. 이것은 느낌이다. 이것은 느낌이다. 느낌일 뿐이다. 이렇게 느낌에 온 마음을 기울여 봅니다. 이 발바닥의 느낌에 접촉되면서 내 마음에 어떠한 감정이나 어떠한 생각, 어떠한 상상들이 일어나는가를 주의를 기울입니다. 대상을 따라 느낌이 일어나고 그 느낌을 따라 감정과 생각이 연이어서 꼬리를 뭅니다. 반환점이 오면 다시 뒤돌아서 느낌을 따라 앞으로 나아갑니다. 발바닥에 접촉하는 이 황토길에 느낌 하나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느낌에 묻어나는 감정이나 생각, 불안함, 화남, 아쉬운 마음, 성마름이나 짜증이 있다면 다시 느낌으로 돌아오십시오. 느낌에 머무를 때 감정과 생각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느낌으로 돌아오십시오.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미끄러지는 느낌, 물렁물렁한 느낌, 차가운 느낌, 발가락 사이사이로 물이 배어드는 느낌, 그 느낌에 몸을 싣고 마음을 싣고 나아갑니다. 웅덩이를 만나면 웅덩이에 그대로 발을 담가 봅니다. 길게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복부에 숨이 들어가는 걸 느끼고 등, 허리로 머리까지 호흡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숨이 가득 참을 느끼고 후 다시 등, 허리, 엉덩이, 종아리, 발바닥까지 숨을 길게 내뱉습니다. 나아가려고 하는 의도를 느껴봅니다. 의도를 느끼고 발을 한 발 다시 앞으로 한 발 내딛어 봅니다. 의도를 생각하고 한 발 앞으로 나아감 디디 의도를 느끼면서 한 발, 한 발 한 발 내디뎌 봅니다. 의도를 생각하면서 앞으로 내디뎌 봅니다. 의도가 나를 이끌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의도가 나를 이끌고 발바닥을 땅에 닿게 합니다. 그리고 발바닥이 땅에 닿으면 느낌이 일어납니다. 대상과 접촉을 할 때 느낌이 일어납니다. 그 느낌 다음에 어떠한 감정, 생각, 과거의 경험과 관련된 아직 기억 속에 남아있는 그것들이 떠오릅니다. 한 발 한 발 나아가면서 느낌에 머물러 봅니다. 이 느낌에 머무를 때, 느낌에 주의를 기울일 때 감정과 생각으로 이어지질 않습니다. 느낌 자체에 몸과 마음을 싣고 주의를 기울인다면 기쁜 마음, 슬픈 마음, 무덤덤한 마음, 짜증나고 화나는 마음, 성마름, 이런 감정들이 느낌에 머무를 때에 끊어집니다. 그리고 어떤 생각으로부터 얽매이지 않게 됩니다. 느낌에 머무르기 바랍니다. 느낌은 느낌일 뿐이다. 발바닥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발 뒤꿈치에서 오목 패인 아치, 발 앞꿈치, 발가락 하나하나들의 느낌에 섬세하게 느낌을 느끼면서 앞으로 앞으로 조심스럽게 나아갑니다.
반환점이 돌아오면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발을 가지런히 모으시고 등을 펴시고 허리를 펴고 고개를 지그시 들어서 앞을 봅니다. 어깨의 힘을 완전히 빼주시고 고개를 약간 쳐들어서 바깥의 풍경을 봅니다. 바깥 대상을 응시하면서 잠시 숨을 깊게 내쉽니다. 다 빠져나간 느낌을 느끼면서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가득 참을 느끼면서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바깥 풍경을 보면서 들숨 날숨. 눈앞에 대상이 있고 내 안에 호흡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의 느낌이 있습니다. 이 세계는 바깥과 내 안의 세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과 바깥의 만남, 그리고 그것에 대한 느낌, 감정, 생각, 욕구. 이것이 나의 세계입니다. 내 마음의 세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상과 접촉하여 일어나는 느낌, 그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면 감정과 생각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느낌 명상입니다. 자, 다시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의도를 느끼면서 한 발 한 발 디딜 때마다 느낌에 주목을 해 보겠습니다. 느낌에 주목을 할 때 우리의 주의 집중력은 커지고 마음은, 우리 내면은 정화가 됩니다. 나아가려고 하는 의도를 느끼면서 한 발을 내디뎌 봅니다. 서서히 한 발, 한 발, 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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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도. 앞으로 나아가려고 함, 앞으로 나아가려고 함. 발이 의도를 느끼는 것보다 더 빨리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알아차리면서 한 발 한 발 나아갈 때는 이제부터 발의 느낌에 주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웅덩이를 만나면 그대로 발을 적셔보면서 발의 느낌을 회복하십시오. 다시 발바닥 느낌에 주목을 하면서 발바닥 느낌이 어떤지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차가움이 더 커지고 있나, 더 딱딱해지고 있나, 물렁물렁해지고 있나, 끈적끈적함이 더 느껴지는가. 이 느낌에 온 마음을 주의를 기울이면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얼마나 많이 걸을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기보다도 오로지 느낌, 느낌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이것이 발바닥 느낌에 주의를 두는 느낌 명상입니다. 주의력이 깊어지면 발바닥 느낌 하나만 남게 됩니다. 오로지 그 느낌 하나에만 주의를 기울이면서 그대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너무 허리를 구부리지 마시고요. 허리를 꼿꼿이 펴면서 자연스럽게 어깨에 힘을 빼시고 그대로 한 발 한 발 의젓하게 나아갑니다. 발바닥을 지그시 눌러준다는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발바닥 하나하나의 세포가 살아 움직임을 느끼면서 감각을 더 세밀하게 느끼려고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멀리서 천둥소리나 새소리나 어떠한 소리나 지렁이가 나타나도 차분하게 발바닥 느낌에 집중하면서 온몸에 힘을 빼시고 걷습니다. 반환점이 돌아오면 다시 허리를 펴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습니다. 발바닥 전체를 펴서 골고루 지면을 닿게 합니다. 엉덩이와 허리 등을 자연스럽게 펴서 심호흡을 합니다. 산속의 좋은 공기가 폐 안에 가득 차도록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다시 나아가려고 하는 의도를 느끼면서 발바닥 느낌에 주목하면서 마지막 코스를 향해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그시 눌러줍니다. 느낌, 이 발바닥의 느낌 하나에 온 마음을 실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 느낌 다음에 어떤 감정이나 생각이나 기억이 묻어있다 하더라도 다시 느낌으로 돌아옵니다. 느낌에 이어서 기쁘고 들뜨고 설레거나 화나고 슬프거나 분노하는 마음이 일어나지 않도록 느낌으로 다시 돌아오기 바랍니다. 그 감정이나 생각이 계속 꼬리를 물고 이어지지 않도록 느낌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감정이나 생각은 일어나지 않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동적으로 연쇄돼서 느낌 다음에 일어나기 때문에 느낌으로 다시 돌아와서 주의를 기울이면 감정과 생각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황톳길 맨발 걷기 명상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느낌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느낌을 알아차리고 느낌에 머물고 그 느낌에 주의를 더욱 기울이면서 발바닥의 느낌이 말랑말랑해지는가, 더욱 끈적끈적해지는가, 더욱 딱딱해지는가를 섬세하고 예리하게 느껴보는 것입니다. 그 느낌의 주의를 기울일 때 우리의 의식은 깨어납니다.
그 깨어난 의식이 우리들의 잠재의식이나 무의식에 묻어있는 기억들이나 내면의 고통들을 정화해 줍니다. 이것이 느낌 명상의 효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앞으로 앞으로 빗소리를 들으면서 발바닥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앞으로 나갑니다. 우리의 의식은 앞에 있는 풍경과 들려오는 빗소리와 어우러지면서 발바닥 느낌 하나로 수렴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발바닥 느낌 명상, 비오는 날의 황톳길, 맨발로 하는 명상 어떻게 하는가, 그 요령과 개념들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